이런 날 산을 오를 때는 감사함을 느끼는 것 같습니다. 평소에 감사하지 못했던 따뜻한 집, 따뜻한 밥, 따뜻한 차, 따뜻한 소주. 음. 참 아, 삼겹살 이런 것들을당 연하 다고 생각 하 면서, 사 왔었 지만 이렇게 극한 으로 사람 이 몰리다 보면 그런 사 소한 것 들이 참감 사하 게 느껴집니다.